돌아온 퍼포먼스 퀸 이채연 씨 나와주시죠. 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정식으로 포토타임 전에 먼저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인사를 먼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기자님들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미니 앨범 Showdown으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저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아, 그 오랜만에 또 컴백이어서 기분이 남다를 것 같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어, 너무 설레고요. 음, 어, 오래 기다린 만큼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네,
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채연이 포토타임으로 먼저 인사를, 무대로 먼저 인사를 드린다고 해서 마이크 잠깐 잠깐 들어드리고 포토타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함께 바라볼까요? 왼쪽 좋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역시 퍼포먼스 퀸답게 자유스럽게 포즈. 둘, 셋. 이번 타이틀곡 앨범 제목이 Showdown이잖아요. Showdown이 뜻이 약간 결전, 대결 이런 뜻 아닌가요? 그 showdown을 좀 나타낼 수 있는 포즈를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아마 이 사진들도 많은 팬분들도 보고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체리시 분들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아, 보라투도 채연 씨가 하니까 다르네요. 다릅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채연 씨 잘 해냈습니다. 아, 뭐 또 하고 싶은 포즈 있어요? 다 하셨어요? 네. Don't. 좋습니다. 이제 무대로 먼저 인사드린다고 해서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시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떤